안녕하세요. 기업이전 사업팀 고석봉 대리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보시는 것처럼 조금은 자극적인 제목과 표지로 소개되고 있는 죽고 싶다는 말은 간절히 살고 싶다는 뜻이었다 라는 책입니다. 이번 독서 소개를 앞서서 저는 조금 더 유익한 책을 정독을 해보고 많은 스토리들을 영상에 담아 공유를 해보고 싶은 마음이 조금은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교보문고에서 이곳저곳 오랜, 오랫동안 돌아다니면서 많은 책들을 살펴봤었고, 어, 때마침 베스트셀러 책들 옆에 어, 한 권의 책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우선 음, 제가 선택한 책은 이 책인데 제목이 엄청 자극적이었고 어떠한 내용을 담고 있는 책인지 아주 궁금해지는 그런 책이었던 것 같아요. 어, 중간에 책을 한번 열어보고 몇 가지 스토리를 읽어보는데 어, 이 책은 에세이 책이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조금은 특이한 것은 에세이 책인데 음, 뭐 조언, 충고, 위로 뭐 그런 걸 해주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뭔가 좀 어두운 느낌의 공감되는 말들을 적어놓은 그런 책이라고 생각이 됐어요. 어, 확실한 건 고민이 많은 사람들을 위로해주고 이쁜 말로 포장하고 좋은 단어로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대체로 나와 있는 문장들은 조금 우울한 부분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책을 덮고 책 뒤편에, 책 뒤편을 봤는데 거기 절, 적혀져 있던 한 문장이 있더라고요. 넓고 쓰고 따가운 문장으로 내면의 우물을 솔직하게 응시하는 김민재의 이토록 차가운 위로. 어, 이 책을 작가는 이렇게 설명을 한 것 같은데 정확하게 저는 공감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저 세 문장이 어, 이 책을 정확하게 설명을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면서 그냥 바로 구매를 해서 읽어보기로 마음을 먹었고요. 집에 도착해서 바로 읽기 시작했는데 어, 이 책을 읽다 보니까 절반 이상은 사랑에 관련된 그런 스토리들이 담겨져 있어서 공감을 하지 못하는 부분이 좀 많았던 것도 사실이에요. 음, 만약에 이 책을 제가 조금 더 젊었을 때, 뭐 이십 대 초반, 중반 정도에 읽었으면 아마 조금 더 많은 부분에서 공감을 얻고, 아, 인생 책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했을까라는 생각도 잠깐은 해본, 해봤던 것 같아요. 음, 어쨌든 보통의 에세이집에서 읽었던 거랑은 좀 다르게 뭐 자신들의 경험, 좋은 단어들로 포장해서 풀어내면서 자신 스스로에게 또는 읽는 독자들에게 위로를 건네는 형식의 그런 책들이 아니라 음, 말씀드렸던 대로 조금 날카롭고 차갑게, 어, 그렇게 서술된 책이라고 느꼈고, 다정한 응원도 격려도 없는 그러한 스토리들을 읽었지만 지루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계속적으로 읽었고 한 번도 끊김없이 책을 끝까지 다 읽었, 읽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 책을 읽고 난 뒤에 가장 먼저 든 생각은, 어, 이 책을 추천드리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는 걸로. <laughs> 네. 다만 스스로가 생각했던 게 있었는데 언제부턴가 에세이집은 약간 가식적이고 좋게 포장해 놓은 그냥 책이 아닌 상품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었던 저에게, 어, 조금은 신선한 느낌을 준 에세이 책이라고 생각이 됐고요. 음, 정말 오랜만에 정독을 할 수 있게 만든 책이라 개인적으로는 읽고 난 이후에 만족도는 좀 높았던 것 같습니다. 어, 추천을 드릴 만한 건 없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기억났던 재밌었던 스토리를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면서 마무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스토리는 두 가지가 있고요. 모두 챕터 원에 포함이 돼 있었는데, 음, 첫 번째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어, 언제부터였을까 사람들과의 만남이 일처럼 느껴지기 시작했다. 연락만 주고받았을 뿐인데 기가 빨리는 기분이 들고 만나기도 전부터 피곤했다. 처음에는 바빴으니까, 내가 힘드니까 그렇게 느끼는 줄 알았다. 사람을 워낙 좋아하는 편이라 금방 괜찮아질 줄 알았다. 하지만 오랜 시간이 흘렀는데도 여전히 아무도 만나고 싶지가 않다. 친구들도 한 달에 한두 번 큰맘 먹고 만날까 말까. 새로운 사람을 만나더라도 딱 한 잔의 커피, 딱 한 잔의 술, 그 이상의 관계가 이어지지 않는다. 단발성, 일회성, 무의미하고 부질없는 만남의 연속에 집에 오면 재밌었다거나 지루했다거나 그 사람의 어떤 특성이 기억난다거나 어느 농담이 떠오른다거나 음, 후회된다거나 마음이 무겁다거나 혹은 가볍다거나 하지 않고 아무 감정 없이 그저 피곤하기만 하다. 조용히 컴퓨터를 켜고 밀린 일을 시작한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줄이 남았는데 이 문장이 좀 와닿았던 것 같아요. 나는 사람이 주는 감동을 잊어가는 중일지도 모른다. 네, 이 솔직히 이, 이 문장 때문에 이 스토리가 더 와닿았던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소박한 부자 되기.
전에도 돈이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나이가 드니 돈은 생각보다 더 중요하더라. 어차피 부자가 되는 건 관심도 없고 가능성도 없으니 그냥 소중한 사람들에게 기프티콘을 보낼 때 머뭇거리지 않을 정도로만 벌고 싶다. 네. 이상으로 이 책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